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가장 잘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때론 험하여서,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땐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주의 은혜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 나 사는 동안, 사는 동안 끊임없이 를 찬. 마지막으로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 이것이 나의 찬송입니다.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이 고백이 우리 평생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첫 번째로 고3 학생들을 위해 기도할 텐데요. 잠깐 눈을 떠서 화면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제가 어려운 일을 해냈습니다. 여러분, 요즘 고등학생들 얼굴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아이들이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그래서 제가 우리 고3, 특별히 이 6명의 인생의 중요한 시점에 있는 친구들을요, 여기 이제 얼굴 모르시는 성도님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얼굴을 보여드립니다. 제가 그 가윤이 사진만 못 구했는데, 가윤이가 우리 여기 항상 금요 찬양팀에 수고해주시는 주하자 집사님 딸인데요. 가윤이 이제 빼고는 나머지 얼굴 잘 보이십니까? 우리 보시고요. 한 명 한 명 우리 성림교회 귀한 고3 이렇게 생겼구나. 보면요, 이 친구들 다 우리 어릴 때부터 성림교회에서 성장한 친구들이에요. 다 주일학교 다 거쳤고요. 여기 이제 신실하게 여기 또 고2, 고1 친구들도 와서 찬양해주고 있는데, 저기 실제로 고3 여기 한 명 앉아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그래서 우리 이 친구들 이번 주일이나 앞으로 만나시면 더 따뜻하게 인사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인생의 선배로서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다음 넘겨주시면요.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 이 고3 학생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취업과 진학의 모든 과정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험을 볼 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면접 중에 그 입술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의 욕심보다 하나님이 이루실 비전을 소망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기도의 제목 붙들고 고3 학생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우리 고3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림교회 아버지 귀한 6명의 고3 학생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놓여 있는데 아버지 주님께서 그 모든 발걸음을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취업과 진학에 앞두고 있는 모든 과정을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시험을 볼 때 지혜와 지식을 더하여 주시고 면접을 볼 때 그 입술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담대하게 아버지 준비한 모든 것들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주여 그 입술과 그 모든 면접의 과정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나의 욕심으로 나의 지금 나아갈 대학과 취업의 장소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이루실 비전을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고3들 될 수 있도록 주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고3을 포함해서요, 우리 그 아래에 또 많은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교만하며 자기를 사랑하는 약한 세대를 따라가지 않게 하여 달라고, 또 다음 세대가 구원에 이르는 지혜인 이 하나님 말씀 위에 세워지게 하여 달라고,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수고하시는 우리 목사님과 교사들에게 큰 힘을 더하여 달라고 우리 기도의 제목 붙들고 주여 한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3뿐만 아니라 아버지 우리 모든 성림교회에 허락하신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자기를 사랑하며 교만하며 주님을 따라가지 않는 이 악한 세대에 놓여있는 우리 다음 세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다음 세대가 오직 주님의 놀라운 복음, 구원에 이르는 지혜인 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복음 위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매주 나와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믿음이 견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우리 교역자와 교사들에게 큰 힘과 능력을 부어주셔서 말씀으로 이 모든 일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찬양합니다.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후회가 없습니다. 가 없습니다. 내가 다 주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두 손 들고 이것이 나의 간증입니다. 이것이 나의 찬송입니다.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찬송. 마지막으로 이것이 나의 간증, 이것이 나의 찬송입니다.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하리로. 우리 계속해서 청년 세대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고3 친구들이요, 이 시기를 넘어가면 청년들이 됩니다. 그때에도 청년 세대가 되어서도 말씀 안에 참된 진리를 배우고 그 말씀대로 선을 해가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상에 나갔을 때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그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청년 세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기도의 제목 붙들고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우리 청년 세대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 안에서 참된 진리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대로 선을 해가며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을 수 있도록 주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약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의 모든 논리에 아버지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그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이 오직 주님만을 오직 주님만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며 오직 주님께만 영광 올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성림교회 청년 세대도 부흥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아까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장년 세대를 위해 이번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장년 세대가요, 먼저 다음 세대에게 가장 소중한 복음의 진리를 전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년 세대가 먼저 말씀을 배우고 먼저 말씀을 확신하고 먼저 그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먼저 믿음과 사랑을 일상에서 실천하여서 다음 세대의 본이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기도의 제목 붙들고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장년 세대가 먼저 주님의 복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내용을 배우고 확신하며 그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장년 세대가 먼저 믿음과 사랑을 일상에서 실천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다음 세대에게 말로만이 아니고 우리 삶을 통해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소중한 복음의 진리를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수했던 것처럼 우리 장년 세대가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 아버지 우리 소중한 다음 세대에게 이 복음의 진리를 전수하는데 부족함이 없을 수 있도록 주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년 세대가 먼저 일상을 통해 삶에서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주 아버지 함께하시고 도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통성기도 제목으로는 마지막입니다. 우리 교우와 환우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의 여러 문제로 낙심하고 실망한 성도들이 복음 안에서 위로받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워진 날씨 속에 성도들의 건강과 생명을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환우들에게 친히 찾아가 주셔서 치유와 회복이 있게 하여 달라고 우리 기도의 제목 붙들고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여러 문제로 낙심하고 실망한 성도들이 복음 안에 위로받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워진 날씨 속에도 성도들의 건강과 생명을 지켜 주시옵소서. 환우들에게 친히 찾아가 주셔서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 주님만을 아버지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하며 찬양하며 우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날씨가 추워져 독감과 감기와 유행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강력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치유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셔서 아무도 아프지 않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께 나와 영광 올릴 수 있도록 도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아픈 환부에 우리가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의 아픈 부위에 대신 안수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 손 위에 친히 안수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떠오르는 태양과 같이 떠올라서 우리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가 마음껏 뛰고 걷는 것처럼 우리도 자유롭게 마음대로 활동하며 하나님 앞에 건강한 몸으로 봉사하며 헌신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악한 영들은 물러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사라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온 몸은 건강하게 새 창조될지어다. 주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기적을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을 오늘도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앞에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하나님, 하나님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스스로 하나님이여 일으켜 주시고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